순서쌍의 개수를 구하라고 돼 있네요. 자, 가에서 보면 n이 일, 일, 이, 삼일 때라고 돼 있습니다. 그럼 n이 일이면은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이 이보다 크거나 같고, 그럼 이면은 엑스 쓰리 마이너스 엑스 투가 이보다 크거나 같고, 그 다음에 삼이면은 엑스 사 마이너스 엑스 쓰리가 이보다 크거나 같다는 얘기죠. 자, 그런데 엑스 사는 십이보다 작거나 같다. 이렇게 돼 있거든요. 자, 그런데 이 부분을 음, 어떻게 생각을 할 거냐면 지금 숫자의 차이가 나야 되잖아요. 요 부분이 이 이상이라고. 그래서 요 엑스 원하고 엑스 투의 요 차이를 A라고 잡을게요. 그리고 엑스 투에서 엑스 쓰리 요 차이를 B라고 잡고 요 차이를 C라고 잡겠습니다. 이렇게 잡아볼게요. 그리고 엑스 사는 십이를 못 넘어간다고 했으니까 엑스 사와 십이의 차이는 D라고 이렇게 잡아볼게요. 자, 엑스 원은 어찌됐건 영보다는 크거나 같겠죠? 요런 형태가 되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엑스 원이 어떤 숫자를 선택을 했어요. 근데 영 이상이죠? 그리고 이 차이가 A, B, C, D까지 해서 십이가 되는 형태로 보게 되면 이 엑스 원에서부터 A랑 B랑 C랑 D를 다 더하게 되면 십이가 나오게 돼 있겠죠. 뭐 예를 들어서 뭐 여기를 일을 뽑고 그 다음에 여기를 칠을 뽑고요. 그 다음에 뭐 구를 뽑고 그 다음에 십일을 뽑았다고 칩시다. 그럼 여기는 육 차이가 나겠죠? 여긴 이 차이가 나고 여긴 이 차이가 나고 여긴 일 차이가 나는 거예요. 그래서 요거를 전부 다 더해보게 되면 칠, 일 더하기 육은 칠이고요. 칠에다가 이 더하면 구, 구에다가 이 더하면 십일, 십일 더하기 일은 십이. 요런 형태로. 요런 형태로 볼 거거든요. 그래서 엑스 원 더하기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는 항상 십이가 나오는 형태로 볼 겁니다. 자, 그런데 어, 지금 보면 A, B, C를 보면 엑스 원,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을 우리가 A로 잡고 엑스 쓰리 마이너스 엑스 투를 B로 잡고 요걸 C로 잡았잖아요. 근데 이보다 다 크거나 같아야 돼요. 즉 A, B, C는 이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거든요. 그래서 여기다 이를 넣고 시작을 하게 되면 엑스 원 더하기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 육이 빠져서 육이 나와요. 여기는 총 개수는 그럼 몇 개가 되겠어요? 오 에이치 육이 되겠죠. 그럼 오 더하기 육은 십일이니까 어, 일 빼면 십이죠? 그럼 십 씨 육이 돼서 어, 십 씨 사가 됩니다. 그러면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분의 십, 구, 팔, 칠이 되겠네요. 그럼 사, 이고요. 요거 없어지고 요건 삼이 됩니다. 그죠? 그럼 얼마가 나오겠어요? 이백십이죠. 정답은 일 번입니다.